그러면 여유증 수술하면 다 해결이 되냐? 그게 아니야. 생각해봐요. 여기만 없어. 이상하다니까. 아, 진짜 이상하다니까. 그거를 내가 다 얘기를 해주거든. 그런데도 말을 안 들어. 여성형 유방증 수술을 많이 하는 병원들 요즘에 진짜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더 저변이 좀 넓어진 것 같고, 여러 가지 커뮤니티라든지 뭐 카페라든지 약간 정확하지 않은 정보들이 되게 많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더 혼선을 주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에 대한 그래도 설명, 그리고 좀 중간중간에 강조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최근에 좀 수술 방법, 트렌드, 그런 부분들까지도 제가 솔직하게 디테일하게 한번 좀 말씀드릴 기회를 갖고자 이렇게 촬영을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유증에 대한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좀 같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정도면 여유증인가요? 저 여유증 맞나 이런 질문이 많은 것 같아요.
그거는 항상 많아요. 제가 이 영상도 그렇고 누누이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 그 부분들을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본인이 신경이 쓰인다는 거예요.
어,
본인이 스트레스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 다예요. 넓은 의미에 다 여유증이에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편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지 너무 진단에 초점을 맞추실 필요는 없다. 네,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어떤 다른 영상에서 봤는데 제가 알기로 원장님도 여유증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영상을 본 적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laughs> 아, 저도 있죠. <laughs> 저도 있는데. 어.
원장님도 여유증이 맞을, 맞...
맞는데 이제 나 같은 사람들 나올 수도 좀 있지.
네.
좀 이렇게 어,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본인이 스트레스 받으면 여유증이라 하셨는데 원장님 스트레스를 안 받으시?
그때그때 다르죠. <laughs> 뭐 수영장을 간다든지 그럴 때는 은근히 신경이 <laughs> 쓰이죠. 저도.
아, 네.
어?
알겠습니다.
어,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저도 누가 수술을 해줬으면 할 때도 많아요. <laughs> 근데 이제 내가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게 여유증이 좀 뚱뚱한 사람도 있고 나, 마른 사람도 있잖아요.
음.
보통은 뚱뚱한 사람의 체형에서 많이 나타나는.
그쵸. 그거는 성장기 때, 사춘기 때 훨씬 더 영양이 풍부하고 하니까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더 호르몬 분비가 왕성해지고, 그러한 부분들이 왕성해지다 보니까 유전적인 소인을 갖고 있는 그러한 유선들이 커지는 거죠.
운동으로 해결할 수 있냐? 운동량으로 가슴 운동하면 여유증 없어지냐?
이거 도대체 난 열 번은 얘기한 것 같아. 이거. 이거는 뭐 여유증이 있는 사람들은 다 누구나 알 거예요. 운동을 해서 살이 빠지고 하면 당연히 조금 작아지죠. 근데 뭐 다이어트를 해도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오시는 겁니다. 네.
최근에 그런 여유 크림이랑
지방을 태우는 거죠, 그거는. 그러니까 지방을 태우는 거지 유선을 태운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렇죠? 그 유선이라고 하는 게 그 짓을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어요. 유선이 큰 사람들한테 그런 거 해서 뭐해요? 오히려 다른 데만 지방이 꺼져서 유선만 더 톡 튀어나오겠지. 내가 수술은 무섭다, 좀 비수술적으로 좀 접근을 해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어떤 여유증인지는 좀 보고 확인하고 그리고서 접근을 하는 게 좀 맞다 이거죠. 굳이 한다고 하면.
다이어트를 하고 와라. 아니면은 다이어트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아주 바람직한 결과를 내려면 어느 정도 체중 조절을 하고 와야 돼요. 제가 뚱뚱한 사람들 어떤 애들, 제가 솔직히 어, 엊그제, 엊그제도 왔는데 백팔십에 백이십 킬로그램야. 그런 사람들이라고 해서 그러면 여유증 수술하면 다 해결이 되냐? 그게 아니야. 생각해봐요. 여유증 수술했어. 그럼 다른 데는 막 이렇게 돼지인데 여기만 없어. 이상하다니까? 아 진짜 이상하다니까? 그거를 내가 다 얘기를 해주거든. 그런데도 말을 안 들어. 지방이 정말 많은 친구다 라고 했을 때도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선택권을 줘요. 그러니까 일단 나중에 살을 뺄 걸 감안해서 좀 확실하게 빼고 나중에 네가 몸을 좀 만들어라. 아니면 두 번째는 지금 있는 선에서 너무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만 정리를 해주는 거죠. 그럼 지방은 좀 남아 있는 거지. 근데 그래도 어색하진 않게. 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되는 거냐? 전체적으로 살이 쪘는데 가슴은 덜 나와 보이는 사람이 되는 거지.
살을 좀 빼고 수술하는 게 어쨌든 낫다.
무조건 난 거죠. 너무 많이 빼고 오는 게 문제예요. 너무 많이 빼고 오면 지방들이 막 완전히 다 쪼그라들어 있고 다 나중에 조금 요요가 오고 또 살이 찌면 모양이 좀 이상 그렇게 된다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빼고 오는 사람들은 또 수술을 하지 말자 그래요.
원장님, 저희 병원에 또 연예인분들 많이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아무래도 카메라에 비춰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뭐 연예인도 그렇고 또 이렇게 몸을 보여주는 직업, 뭐 피트니스라든지 뭐 대회 나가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그런 사람들은 진짜로 더 수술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왜냐면 아주 그 디테일한 것들을 맞춰줘야 돼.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훨씬 더 제가 더 자주 봐요, 환자들을. 왜 그러냐면 이게 우리 몸이라는 거는 이렇게 회복이 되겠지라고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회복되는 정도를 보면서 조금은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한 일 주 단위로 제가 짧게 짧게 봐요. 이게 실제로 수술을 하잖아요. 정말 근육의 형태, 근육의 크기, 그 다음에 어렸을 때 살이 쪘는지 여부, 그 다음에 뼈의 모양, 이런 거 다 고려해서 수술 계획을 세워야 돼요. 이거는 어디 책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디 누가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자기가 하면서 고민하고 연구하고 좀 생각해보고 또 환자 피드백을 받고 이러면서 그게 다듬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 영상에서 다 다루기가 어려워요. 너무 종류가 많아요. 나중에 이 부분들은 정말 궁금하시면 오시면 제가 성-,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몸에 맞게. 이거는 유도라기보다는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 <laughs> 어? 제가 뭐라고 뭐, 음, 이걸 말할 방법이 없어요.